퇴진하라! 퇴진하라! 여러분, 저희가 박근혜도 끝냈고 후원 계좌 띄워가면서 금방 몇 천만 원, 몇 억씩 채워주게 됐어요.
그 저기 서울 당산동이요. 네네.
잘하라고.
요즘 정치가
그분들 열심히 하지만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천금 같은 군자금입니까?
너무 이게 너무나 생각지 않는 곳에서 너무 윤석열이 너무 못하잖아요, 정치를 하는 곳곳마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좋아서 돈 좋아하십니까? 그래도 국힘보다는 한 발자국 나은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하라는 건데, 솔직히 말하면 170명 중에 3분의 1 이상은 국힘에 있어도 손색이 없는 언행을 하고 일도 안 하는 민주당 의원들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집회 있을 때마다 맨날 나오거든요, 그냥 시간을 쪼개서. 근데
우리가 짚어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제가 좀 보면은 한 사람이라도 더 채우기 위해서 그냥 나왔습니다, 제가.
우리 스님이 발언으로 짧게 해주셔서 시간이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우리 했습니까? 왜 시민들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안녕하세요. 서울의 소리에서 나왔는데 어디서 오셨나요?
서울 광진구에서 왔어요.
광진구에서 오셨어요.
네.
지금 이 집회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집회는 매번 참여했는데요. 오늘 경찰국 신설 반대하는 거 저번 주에도 왔고 요번 주에도 와서 예, 왔어요.
집회에 계속 참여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지금 이상민 장관이 경찰국 신설을 했는데 8월 2일부터 시행이 됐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그냥 정부가 되게 막무가내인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이 검사였던 분이 경찰, 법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잘 아실 텐데 이게 위헌임에도 알고 있어도 그냥 막무가내로 진행을 하는 게 진짜 대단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 집회 탄핵될 때까지 계속 집회 참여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저는 계속 올 것 같아요.
계속 참여하시고.
네네.
그러면 저희 서울의 소리에서 하고 있는 아크로비스타 집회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거기 재밌습니다.
거기도 계속 나오고 계시고.
서초 재밌어요. 앞에서 그, 뭐지, 건이 탄네, 그거. <laughs> 부르면서 춤추면 재밌거든요. 서초 아크로비스타 앞에서도 하는 거 다른 분들도 많이 많이 오시면 좋.
네.
예, 예.
8월 2일부로 시행이 됐습니다.
예, 예.
지금 이런 시행 관련해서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예. 사람이 사는 세상 같으면은 이상민 같은 사람이 경찰청장이 안 되는데 사람이 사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상민 경찰청장 같은 사람이 경찰청장에 이래 등용이 된 거라요. 그게 안타까운 현실이지요. 예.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 집회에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그렇게 좀 마음을 내보겠습니다.
정부종합청사 3층 303호가 경찰국을 이상민 행안위 장관이 설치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부터 경찰국이 가동이 됐습니다.
이거는 독재시대 때나 있을 법한 일이고요. 80년대 전두환 정권 시절, 그 시절에 내무부 산하 치안본부라고 있었어요. 치안본부를 두고 경찰을 장악했던 독재 권력들이 그 시절의 향수를 못 잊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똑같은 행위들을 30년, 40년이 지난 후에 지금 현 21세기 시대에 이들이 똑같이 행안위 산하 경찰국을 두고, 지금 우리가 경찰청이 있지 않습니까? 경찰들을 장악을 해서 자신들의 입에 맞는 권력을 휘두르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래서 경찰국을 설치를 하고 자신들이 이렇게 진두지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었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고요. 경찰들을 자신들이 계속해서 장악하려고 하는 거는 그들이 그동안 해왔던, 저는 독재 권력들이 그동안 해왔던 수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들이 권력을 장악하자마자 또 다시 경찰들을 장악을 해서 우리가 지금 이 민주경찰, 민중의 지팡이로 만든 게 불과 얼마 안 돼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시절 때 민중의 지팡이, 경찰들이 그래도 시민들의 조금이라도 다가설 수 있는 경찰로 만들어 놓은 정권이 바로 김대중 노무현 정권이었는데, 이것을 지금 이명박근혜 시절에도 공권력을 동원해서 물대포를 쏴대고 막 했지만 우리가 다시 또 민주정권에 와서 다시 민중의 지팡이로 돌아오게끔 계속해서 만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들이 쐐기를 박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경찰국 설치다 해서 우리는 이거를 더 이상 방관해서도 안 되고 눈 뜨고 볼 수도 없고 해서 이곳 정부종합청사 앞에 지금 303호의 경찰국이 설치가 됐죠. 그래서 이상민 행안위 장관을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다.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을 하고 탄핵을 해서 끄잡아 내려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탄핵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 부인, 장모, 이 엄청난 비리를 대한민국 언론이 눈 감고 일부 경찰과 검찰이 눈 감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이상민 탄핵을 고리로 한동훈도 탄핵 포인트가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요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지금 쇳불도 단기에 빼라고 지금 무르익었을 때 국민들이 24%라는 4분의 1도 안 되는 지지율을 줬을 때 이때 해야 국민들도 여러분을 응원하고 39짜리 지지율이 50% 가까이 올라갈 거라고 장담합니다. 민주당 의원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구호는 당분간은 이상민 탄핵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포인트가 쌓이고는 있지만 간머리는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하남에 살고 있어요.
우리 대단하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주변에 역행하는 이상민은 내려가라.
네, 지난주에도 참여했었고, 민주당 당사 앞에도 참여하는 편이고요.
존말할 때 내려가라. 험한 걸 우리 많이 봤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이상민 장관이 경찰국 신설을 했는데 관련해서 좀 말씀
명색이 서울법대 출신의 판사 출신이면 양심을 걸고 위험인 줄 알 텐데, 위험일 줄 알 텐데 국민을 무시하고 법정을 읽어봤으면 파편이라는 거 훼손이라는 말이죠.
절차도 지키지 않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헌법에서도 경찰은 치안을 담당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걸 다시 만든 거는 역사를 다시 앞으로 그러니까 뒤로 돌리는 거잖아요.
경찰들한테 쿠데타 얘기 나고 인품과 성품, 인간으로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자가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행안부 장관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 행동은 절대 용서할 수도 없고, 대한민국 국민이면 헌법을 따라야 하는데, 그거를 지키지 않았으면 당연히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내려오길 바랍니다. 다음
그거를 허락한 윤석열 대통령 또한 그 자리에서 마땅히 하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계속 탄핵 집회가 계속 열릴 것 같은데 참여하실 의향이 있나요?
네. 제가 직장인이라서 끝나는 대로 조금 늦긴 하지만은 그래도 참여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도. 예, 그리고 토요일도.
오늘도 그러면은 끝나고 지금 오셔가지고
네, 끝나고 서둘러서 왔어요. 6시 <laughs> 퇴근이라. 근데 어쨌든 우리가 옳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관철될 때까지 이 더위도 우리를 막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더위뿐만 아니라 촛불도 했었는데 겨울에도 그때까지도 안 되면 겨울에도 나와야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권력이 있는 사람이 권력을 잡았는데 가장 더러운 사람이 잡았기 때문에 뭐 이명박보다 박근혜보다 더 더러운 새끼가 나타났는데 국민이 이렇게 분노를 안 하고 그런 것도 이게 이해가 안 가고, 뭐 지금 지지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정도까지 막가파식으로 정권을 휘두를 때는 국회를 바라보지 마시고 그냥 행동으로 나서야 된다. 행동하는 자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행동하지 않으면 누가 해준.
뭐 이 집회를 참여 정도가 아니라 꼭 해야 될 집회라 해서 집회하는데 독려도 하고 함께 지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경찰국 신설이 되지 않도록 민주당에서 미리 어떤 대책을 세웠어야 되는데 이미 지난 2일 날 경찰국 신설이 됐고 지금 현재 경찰국이 설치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위법한 그런 행위가 드러났기 때문에 저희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을 우선 탄핵하고 그 후에 이제 경찰국 신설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 나가야 될 거라고 보는데, 이번 부분은 경찰국 신설에 대한 이상민 장관 탄핵은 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저희는 민주당의 탄핵 발의를 빨리 해달라고 촉구를 하고요. 또 이곳은 경찰국이 신설된 경찰국 앞에서 집회를 하는 의미도 있어서 오늘 이곳에서 집회를 하게 됐습니다.
민주당원으로 민주시민으로서 정말 호소하고 간절히 또 호소하는 바입니다.
이재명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상민 장관을 탄핵을 해야 된다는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말로만 점잖게 하는 것 같지만 우리 시민들 불날 때는 화날 때는 엄청 무서운 앵그리 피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 입장을 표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과거 지난 4.15 총선 이후에 이낙연 대표가 하던 얘기가 많았어요.
경고합니다. 언제까지라고 말씀드리겠지만 민주당 사실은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없을 때, 국민들이 윤석열을 24%를 이렇게 심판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해야지 전당대회로 갈수록 9월달로 넘어갈수록 더욱더 힘이 빠진다는 얘기를 정말 푸눈물로 호소하는 바입니다.
어떤 중도층의 반발, 또 역풍을 만든다 해서 개혁을 제대로 못하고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면서 민주당이 어떤 국민들의 질타를 많이 받고 이낙연 대표의 유유부단한 그런 태도 때문에 민주당이 지금 연이어 선거를 세 번이나 참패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외쳐보겠습니다. 8글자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이상민은 탄핵해야 되고 윤석열은 퇴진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이상민을
민주당은 지금 여당도 아니고 야당이기 때문에 당연히 위법한 장관 탄핵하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고, 이제 지금 대표 출마자 가운데 이재명 후보는 탄핵 발의를 하겠다 하니까 이상민 탄핵을 하고 싶은 분들은 탄핵을 발의하겠다는 후보를 선택하겠죠.
윤석열은 퇴진하라. 이상민을 윤석열은 퇴진하라. 이상민을 윤석열은 9월 첫 번째 파도가 저희들의 전통에 가득 두 권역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박용진 후보는 역풍이 우려된다 이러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역풍 그 우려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경찰국 그렇잖아요. 싸우는데요. 경찰국 설치되는 거 민주당이 탄핵돼야 되지만 특별법으로 해서 민주당 행안부 경찰국 설치는 무효로 한다 간단한 한 장짜리 특별법이면 입법부에서 그 즉시 무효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국민들 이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대다수 국민들이 잘못됐다고 지금 판단하는 가운데서 이런 경찰국 신설, 또 여론이 60% 이상이 반대와 여론이 있는데 무슨 역풍 때문에 탄핵을 망설이냐 이거죠.
지난주에는 탄핵이 약간 불편했었는데 여러분의 응원을 받고 일주일 사이에 탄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민주당 전당대회가 끝난 다음에야 탄핵 발의가 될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그 전에 선출일 대표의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라도 미리 민주당의 개혁파 의원들이 탄핵 발의를 미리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고, 아무튼 이번 민주당 당대표 선출에서 이상민 탄핵을 지금 원하는 국민들은, 당원들은 탄핵을 발의하겠다는 대표에게 당연히 투표해서 그분이 당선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늘 명쾌하고 인간적이지만 속상은 촌철살인의 평론가 박동수 선생님을 만나봅니다. 들어가십시오. 탄핵 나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동수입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힘들지 않으신 아시겠지만 전 힘듭니다. 도대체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가
네, 저희 서울의 소리 같은 경우도 이제 집회를 서울에서
네.
고민해보는 시점이 됐습니다.
하지 않고 전국을 돌면서 할 예정인데요.
우리 동지들 가운데서도 지겹다,
거기 관련해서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서 할 예정이라고요?
부산에서 첫 스타트를
아, 그거는 지금 우리가 윤석열 탄핵 집회를 한 지 한 보름 정도 됐는데, 이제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8월 20일 가면 이사를 가고 있잖아요. 서울의소리가 모든 하는 행동이나 심지어 유튜브 영상까지도 우리 국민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우리는 행동을 하고 영상도 만드는 겁니다. 우리 서울의 소리는 특공대 역할을 하면서 뒤에 따라오는 국민들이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런 퇴진 집회를 하기 위해서 부산부터 해서 전국 순위 집회를 매주 토요일마다 할 예정입니다. 그거는 서울의 소리가 앞장서서 나감으로써 다른 각 지역에서도 이런 어떤 윤석열 탄핵 집회가 이루어지도록 동기부여, 행동을 촉구하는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야만사원이죠.
네, 저는 행안부의 경찰국 설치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했었던 입장이고요. 경찰만은 그래도 민중의 지팡이로서 우리 곁에 가장 가까이 있고 우리 안전을 책임지는, 예, 권력에 이용돼서는 안 되는 그런 이제 말하자면 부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경찰까지 장악해가지고 모든 이제 권력 말하자면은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이제 뭐라 그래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 총칼의 힘, 예, 이런 것들은 정부에서 다 장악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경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찰국 집회를 반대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미 예전에 이제 경찰국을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것이 불가하다고 이미 판정이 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와서 다시 그걸 돌려갖고 하겠다는 거는 결국은 자기네들이 모든 권력을 다 장악을 해서 마음대로 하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명밖에는 안 되는 거고요. 그걸 눈에 보이게 너무나 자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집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시민들에게 많이 알리고 그리고 못하게 해야 된다고 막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문화예술인으로서도 그렇지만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생각을 해볼 때도 또 그날이 하필이면은 미국에서 낸시 펠로시 의장이 도착한 바로 그 날이 밝은 다음 날 이제 그날이죠. 새벽에 도착을 했으니까 그렇게 하고 연극을 보고 또 연극인들과 같이 저녁 때 이제 뒤풀이를 가서 이제 술을 마셨다. 이거는 국가 안보에는 굉장히 관심이 없는 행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동북아 정세가 굉장히 위험하니까 미국 내에서 세력의 3인자인 이제 낸시 펠로시 의장이 급하게 지금 대만 거치고 말레이시아 거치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온 것인데요. 네, 그렇게 됐다면은 휴가 중이어도 국가의 안보 문제와 직결이 돼 있다고 그런다면은 휴가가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이 사실. 네, 연극을 보러 다닐 여유가 없는 거죠. 사실 문화예술인 입장에서는 우리 연극을 보러 오는 게 더 좋은가? 아니, 우리나라 자체가 안전하지 않은데 우리의 연극을 바로 보러 와주는 게 더 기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북한 문제도 있고 또 지금 미국 언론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있는 일들이 굉장히 미국에 부담이 된다는 그런 이제 기사를 통해서 이미 우리나라에 이미 사인을 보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직후에 미국의 펠로시 의장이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행동을 하고 있어서 그리고 미국 언론에서는 지금 펠로시 의장은 완전히 무시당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앞으로의 이 나라의 국가 안보와 이제 또 세계 정세와 연결돼 있는 경제 또 이제 뭐 통일 문제라든지 북핵 문제들 여러 가지 이제 위협이 되는 그런 상황들을 이 대통령이 어떻게 타개해 나갈 것인가. 저는 그냥 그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정을 수행할 능력이 아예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행동에 취할 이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지 않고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할 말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네, 지금 뭐 여러 전쟁 상황이 있고 그다음에 이 기후 위기가 계속되면서 계속해서 세계 경제라든지 사람 사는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 이렇게 계속해갖고 정체되어서는 이 국면을 타개를 해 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요번에 미국 펠로시 의장 일 때문에라도 미국에서는 굉장히 비협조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그 코로나 문제 때문에도 그렇고 지금 경제, 뭐 정치, 뭐 사회, 뭐 여러 면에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타개를 해 나가야 될까를 시민들이 반드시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같이 타개할 힘을 주셔야 됩니다. 행동하지 않으시면 안 되고요. 행동을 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런 것들을 바꿔나갈 수 있게 국가는 국민이 이끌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같이 행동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올바른 방향으로 네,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땡빛에서 생고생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170석 되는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못하니까 우리 깨시민들이 답답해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남다.
깨어나서 외치는
특별히 보시는 곳은 바로 정부종합청사 정문 앞입니다. 이곳에 이상민 행안위 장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국민들이 그렇게 반대하는 303호의 경찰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 정부종합청사 행안위 장관 이상민을 향해 힘찬 야리의 함성 시작! 이상민을!
서울의 소리를 물심양면으로 응원하기 위해 서울상점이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서울상점은 365일 여러분께 품질 좋은 상품을 제공하고 그 판매 수익금은 서울의소리 운영비로 돌아가는 상생하는 상점입니다. 믿고 주문하실 수 있도록 신선한 제철 음식부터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간편식, 그리고 품질 좋은 생활용품까지 엄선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응징언론, 오늘도 서울의 소리를 시청하시고 필요한 제품은 서울상점에 오셔서 구매해보세요. 쇼핑이 후원이 됩니다. 서울상점, 서울샵.net.